점프볼 뛰네요.
아, 네.
<laughs> 김진환 대 이강호.
<laughs> 김진환과 이강호, 김진환과 이강호 tip-off.
네.
첫 공격은 팀 하늘 off 이강호에게 김진환이 따라 붙습니다.
야.
몸 붙이고 두 점짜리 이강호입니다. 다시 한번 이강호 먼 거리 석점인데요.
이강호.
이 kick out 김진환 뚫어놓고 nice 패스 밀어넣고 두 점 들어갑니다.
김진환. 아, 좋은 패스.
김영준의 득점.
다시 한번.
Hand fake 김영웅 다시 한번 이강호에게 이강호 catch and shoot 석점 또 들어가요.
이 점이네요. 네, 이 득점입니다.
네.
이강호 선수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되죠? 이번엔 최영원이
최영헌 step through 오른손 레이업. 야.
좀 주목하는 게 최영원 대 이강호죠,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어 다시 한번 김영준입니다.
아,
성우
다시 한번 김영준에게.
김영준에게
아, 좋은 패스!
최영헌, 최영헌의 완벽한 커팅. 그리고
아, 이 쿼터 시작은 빅스가 조금 분위기를 타는 모습이고요.
네, 이강호 좋아하는 자리인데요.
아, 그쵸.
찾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이강호에게 볼 투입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이강호 김진환 위에서 석점 던져옵니다.
연결됐고요.
김현수가 다 써 라고 크게 소리쳐줬거든요. 안홍석 두 점짜리.
아, 안홍석. 양팀 모두 이 일 옵션인 최영원, 이강호가 수비를 굉장히 잘 준비해왔거든요, 양팀 모두.
네, 그렇죠. 아, 나성우의 더블 클러치 레이업.
아,
이강호 nice 패스, 엑스트라 패스 건넸고요.
아, 좋은 패스!
김영웅의 왼손 레이업. 김영웅 멈춰놓고 bank shot.
스탑 점퍼.
야, 김영웅입니다.
아, 아, 다시 한번 박영하.
스틸. 박영하 빠르게 올라가요. 박영하 kick out 김영웅 mid-range 두 점입니다.
좋아하는 자리인데요. 이강호 선수에게 매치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어!
야, 안홍석.
어, 한국, 한국말을 갑자기 네, 사용하시네요.
나성우 wide open 석점.
아, 깔끔합니다.
안홍석이죠. 이 두 선수가 정말 X factor인 것 같아요.
자, 비었는데요.
이강호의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어, 반대로 가는 어, 똑같이 그대로 최영헌 선수가 이강호 선수를 막네요.
그렇죠. 지금 굉장히 잘 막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이강호.
이강호의 석점인데요.
와, 이강호.
들어갑니다.
패스 김영준에게 최영헌 catch and shoot 석점입니다. 곧바로 석점을 김진환 high post 이강호 가하. 빠르게 앞쪽으로 안홍석 Euro step 그리고 오른손 레이업 안홍석입니다. 이강호 nice 패스 안홍석의 오른손 레이업 그리고 타임아웃 요청할 수밖에 없는 빅스입니다.
아,
스틸 이강호 직접 뚫 코너로 들어가서 오른 왼손
아, 이강호.
자유투는 이강호 wide open이에요.
이강호, wide open인데요.
석점.
여지 없죠. 이강호.
나성우 잽 스텝 이후에 베이스라인 돌파 kick out 김영준 wide open 석점입니다.
어. 흔들어놓고 던져야죠. 석점. 어.
들어갑니다. 중요할 때 석점이 한번 터지는 최영헌.
아, 빨리 나가야죠. 최영원.
최영헌 직접 오릅니다.
붙여놓고 레이업.
오른손 레이업! 최영헌!
최영원.
아, 김영준 좋은 손질.
나이스.
나성우 오른손 레이업!
나성우 아무도 없어요. 들어갑니다.
타임아웃. 그렇습니다. 안홍석 패스가 나가지 못해요.
자, 여기서 신상우예요.
신상우의 석점 들어갑니다!
신상우! 이강호 흔들어 놓고.
크로스오버 이강호 밀어넣고 wide open을 만들어냅니다. 이강호입니다. 해서 팀하늘이 빅스를 잡으면서 일 승을 챙겨갑니다.